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네이버 지식인에 지금 개인회생 문의가 들어왔는데 이 사람 질문 핵심이 배우자 명의의 이 아파트가 좀 비싼 게 있으니까 개인회생이 되냐 안 되냐 이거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질문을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생비용 광고하고 그다음에 비용. 이 개인회생이 좀 복잡할 거 개뿔도 없어요. 이런 신용채무가 자기 재산가치보다 많아야 회생이 되니까 뭐 신용 담보채무는 필요 없는 거고 신용채무 계산해 놨고, 근데 자기 재산을 계산해야 되는데 뭐 자기 재산이야 금방 계산될 거고, 근데 배우자 명의의 이 아파트가 지금 이게 인터넷에서 보면 자꾸 반을 넣으라고 시키니까 우리가 배우자 재산평가는 항상 우리 기본 원칙은 부부재산 별산제입니다. 자기가 본 건 자기 재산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소명을 못하니까 그냥 예? 주먹국으로 반씩 넣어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게 지금 배우자가 지금 계속 결혼하고도 직장 생활을 해왔고 이러면, 예? 그리고 배우자가 집 사는데 자기 명의로 대출받고 그랬으면 배우자 단, 내가 이거 기여한 거 없다 그러고 재산 반 넣을 필요도 없어요. 그래서 법원에서도 자꾸 또 뭐라 그러면 그냥 반이 아니라 십분의 일, 예? 십 퍼센트만 청산가치 넣겠습니다. 이 기여도에 그냥 따져서 그렇게 해주면 돼요. 여러분들 뭐 배우자 재산에 반을 넣으라는 건 그건 주먹구구인 겁니다. 그냥 누가 어느 정도 기여했는지를 입증 못하니까 귀찮으니까 그냥 회생인들이 그렇게 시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배우자가 소득이 이렇게 많다며, 그리고 뭐 배우자 명의에 만약에 전세자금 대출 있으면 그거 빼고 못 빼면 자기가 남편이 기여한 거 하나도 없다. 안 넣으시면 돼요. 그러니까 법원에서 쫙 뭐라 그러면 아, 뭐 반은 아니어도 그냥 십 퍼센트 넣겠습니다. 그러시면 되는 거예요. 우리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해줘요. 그냥.